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장소에서 조금 웹캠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제가 여러분들에게 책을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들어오셔서 그 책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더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책도 저도 누군가에 의해서 그 책에 대해서 소개를 받고 또 최근에 많은 재계의 재벌분들이신 거죠. 재벌들을 비롯해서 기업의 높으신 분들 외에 직원들까지 관심을 갖고 읽고 있는 책들이 있다고 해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FASCISM, 하나의 경고. 2018년 11월에 출간됐던 책이었는데 이 책을 쓴 사람은 미국 전 올브라이트 전 국무장관의 저서입니다. 베스트셀러로 최근에 굉장히 엄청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책이죠. 이 파시즘의 뜻은 제가 또 들어가서 여러분들 바쁘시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이제 방송을 통해서 몇 가지씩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파시즘의 뜻은 이태리 베니토 무솔리니가 공산화될 위기에 처한 이태리를 구출하기 위해서 인종주의, 그 다음에 일당의 독재, 전체주의, 반자본주의, 반사회주의, 반공산주의, 반자유주의 등으로 무장을 해서 대중 중심의 정치 사상 및 운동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이태리의 파쇼에서 발생된 말이기도 한데요. 일당 독재 체제를 정당화하고 민주주의인 것 같이 파시즘화해서 많은 국민을 이끌어가는 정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굉장히 요즘 히트를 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최근에 많은 기업들이 이제 정권이 개입을 해서 대한항공을 비롯해서 삼성, 아시아나, 그 외에도 방송국, 신문사, 많은 여러 곳들이 정권에 의해서 또 방송국이나 사실 검찰이나 경찰, 그 다음에 국세청, 그 다음에 신문사 이런 쪽은 원래 전 정권도 마찬가지로 정권이 바뀌면 자기 시스템에 맞는 충성심이 강한 사람들로 사장을 앉히다 보니까 당연히 그 정권에 맞는 입맛에 맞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한 국민으로서 그 얘기를 어떻게 옥석을 가릴 것인가, 이것이 문제인데, 국민들이라는 게 그쵸? 옥석을 가리기보다는 자기가 편한 거, FASCISM. 그냥 일제 정권 자체가 자기한테 populism, 말하자면은 어떤 복지를 충분하게 뭐 이해할 수 있을 만큼 돈을 준다든가 입맛에 맞게 뭔가를 자꾸 의료도 해주고 뭐 올라가는 건 생각을 안 하는 거죠. 당시 바로 급한 것들을 우리가 손에 쥘 수 있는 것, 그것에 입맛에 맞으면 그 정권에 이해를 하면서 이끌려가는 것이 국민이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의 이 어려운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는 그냥 뭐 국민으로서 지켜만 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가면 되지만, 글쎄요, 저는 사실 뭐 지금 정권에 있어서 많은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한 연예인이었고 또 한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그냥 조용히 입 다물면서 이 정권의 입에 맞는 이야기만 하면 저야 그냥 방송도 많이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득이 많이 올 수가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그런 이득은 원하지 않고요. 정말 우리나라가 잘 기업화되고 또 우리 국민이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마음에 항상 여러분들에게 한두 가지씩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파시즘이라는 이 내용을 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인터넷 치고 들어가셔서 보시면 굉장히 으시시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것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의 이제 뭐 대한항공 문제라든가 얼마 전에 있었던 일도 우리의 돈 국민연금으로 몇 퍼센트를 가지고 이제 주주 참여를 해서 대한항공의 이제 뭐 조양호 회장이 물러나게 되지 않았습니까? 뭐 물론 이제 그 대한항공의 그 일가들의 정말 말도 안 되는 그 어처구니 없는 일들, 뭐 원래 재벌들이 좀 그렇습니다, 사실. 예. 그래서 뭐 쌍욕도 되게 하고 뭐 밑에 사람들 알기를 소위 쌍말로 개똥으로 알고 뭐 이런 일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처벌을 하면 됩니다. 그런 일이 한 번 있을 때마다 1조, 2조씩 돈을 벌금으로 내라. 이러면 어떨까? <laughs> 그냥 제 혼자 생각입니다. <laughs> 그런 것들에 대한 거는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오랫동안 대한항공을 타고 다니면서 지금의, 그죠? 뭐 18에 데뷔를 해서 지금까지 35년 이상을, 예, 쭉 타고 온 결과로는 참 대한항공만큼 세계 각국을 가도 좋은 자리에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태극기를 딱 우리 아주 그냥 우리가 어느 나라를 가도 자신만만하게 국기 보면, 태극기 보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아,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가 저기 있구나. 항상 가면은 이제 그 대한항공 자리에 그 태극기가 딱 있고, 그 다음에 라운지 같은 것도 정말 세계 최고의 자리에 위치해 있고, 비행기도 상당히, 한 몇 년은 1위를 다툴 만큼 전 세계에서 1위, 가장 친절하고 가장 좋은 음식, 가장 좋은 시스템. 최근에는 조금 2, 3위로 밀려나긴 했지만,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시스템이, 비행기에 대한 시스템이 뭐 이렇게 뭐 갑질하고 이런 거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 예, 갑질하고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은 사실 뭐 그 일가와 그 갑질 내용에 대한 그 직원들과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는 서로가 경찰, 검찰 조사를 받아서 잘 뭐 처리해서 벌금을 낼 건 벌금을 내고 형무소 갈 거 있으면 형무소 가고, 저는 이래야 된다고 보고요. 다만 회사의 운행에 있어서는 상당히 참 대한항공이 잘 하고 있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게 됐던 손님 중에 하나였습니다. 예, 뉴욕을 가서 대한항공을 봤을 때 그 어려운 자리, Fifth Avenue의 50가 세계적인 재벌들이 차지하고 있는 그 자리에 떡하니 우리 대한항공이 태극기를 딱 그려놓고 차지하고 있었을 때 뿌듯함. 또 캘리포니아 LA 갔을 때도 다운타운 못 미쳐와 코리아타운 중간에 또 그 빌딩에 우리 대한항공 태극기, 우리나라 대한민국 태극기죠. 딱 걸려있을 때 그 모습 정말 뿌듯했고요. 또 하와이 가서도 그곳에도 또 대한항공이 엄청나게 큰 건물 안에 또 대한항공을 유지하면서 딱 이렇게 시스템을 했을 때, 여러 가지로 참 대한항공은 해외에서 두드러진다. 우리나라의 그 태극기를 딱 보여주면서, 이거는 어느 나라지? 해외 사람들은 또 무슨 나라지? 할 수가 있죠. 대한민국에 대해서 뭐 이렇게 관심이 뭐 있겠습니까? 저희들처럼. 그리고 여러 나라의 PR도 되고 참 시스템이 잘 돼 있구나. 예, 이런 것을 참 많이 느꼈는데, 어찌됐든 회사는 회사가 굴러가야 된다고 저는 항상 생각하는데, 국민연금이라는 저희 돈으로, 이거는 저희 국민 돈이에요, 사실. 그죠? 국민 돈인데 나라님들께서 그 돈을 가지고 운행을 하면서 기업을 갖다가 사장을 바꿔버리고, 막 삼성도 지금 최근에 그렇지 않습니까? 아시아나는 뭐 아예 그냥 미리부터, 예, 그냥 자리를, 사장의 자리를 그냥 물러났고, 여러 가지 지금 기업 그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타격을 입으면서 현대할 거 없이 기업이 위축이 되고, 또 앞으로의 기업을 어떻게 해 나가야 되나 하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재계의 여러분들이 이 울브라이트라는 전 국무장관의 책 FASCISM 하나의 경고, 이 책이 굉장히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시즘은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태리아 베니토 무솔리니가 공산화를 시작할 때 많은 국민들에게 민주화를 하는 것 같이 느낌을 주면서 결국은 공산화처럼 운행을 한 인간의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이태리는 지금 뭐 조금 이태리에 가면은 제가 여러 번 갔죠. 이태리에 가보면은 굉장히 저희가 볼 땐 명품 브랜드도 많고 <laughs> 되게 잘 사는 것 같잖아요. 근데 유럽에서 되게 못 살아요. 예, 그건 아시죠? 예, 스페인을 비롯해서 워낙 큰 나라다 보니까 어느 뭐 일이 있거나 하면은 이태리 항상 들어가긴 하죠. 그렇지만 굉장히 못 사는 나라예요. 도둑도 되게 많고 굉장히 위험한 나라죠. 그래서 이태리 가면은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된다. 예, 그리고 뭐 물건 가진 것도 배낭. 이 배낭이 왜 생겼는지 여러분 잘 아십니까? 유럽에 의해서 생긴 거예요. 배낭, 유럽 배낭여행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배낭에다 모든 것을 넣고 유럽은 다녀야 돼요. 왜냐하면 이 배낭을 놓치는 순간 도둑을 맞을 확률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더 도둑이 들끓는다는 그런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어쨌든 체코, 그 울브라이트 책 중에 7장을 보면은 체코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체코가 그 프라하의 봄이라고 여러분 그 책도 읽어보셨고 영화도 보셨을런지 모르겠습니다. 5, 60년대 공산 정권과 소련 지배에 저항하기 위한 그런 내용의 영화와 책을 쓴 아주 슬픈 내용이죠. 예. 그 당시에 그 체코가 독일의 히틀러가 뮌헨 회담이라고 프랑스와 영국이 체코를 독일의 히틀러한테 넘겨주면서 체코의 대통령이었던 사람은 이제 뭐 군인들과 함께 그 잔당들이 다른 나라로 막 이렇게 피신을 해서 가고, 당시에 그 체코를 독일의 히틀러가 넘겨받으면서 또 그 소련의 자기 앞제비들, 말하자면 군인들이죠. 그런 군인들이 또 그 체코에 이렇게 머물면서 여러 가지 아주 복잡한 그 미묘한 그런 일들이 체코에서는 사실 당시에 제2차 세계대전 얘기입니다. 예, 그 당시에 많이 일어났던 영화로 책으로 여러분들은 아마 읽으셨을 겁니다. 그거를 보면은 여러분들 헝가리하고 체코는 뭔가 민주주의라고 하면서 파시즘적인 공산주의적인 나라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사실. 그렇다면 체코와 헝가리는 왜 그렇게 아직도 저 모양 저 꼴로 못 살까요? 참 그런 것들이 저는 그 민주화와 이 파시즘을 대목으로 해서 민주주의를 척 이렇게 정권을 운행을 하는 그 나라를 보면은 뭔가 two face, 두 가지의 얼굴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프랑스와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이태리, 스페인 뭐 할 것 없이 굉장히 그 자유스럽고 잘 살지 않습니까? 예. 그 옆으로는 또 덴마크 뭐 이런 곳 제가 뭐 다 갔던 곳인데 뭐 스코틀랜드 뭐 이런 데는 뭐 어마어마하게 잘 살죠. 스위스, 예, 이런 데는 뭐 세계에서 베스트 넘버 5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잘 사는 자유주의 민주국가를 운영하고 있죠. 근데 이제 체코를 비롯해서 이 군인들, 소련의 잔당들하고 이 히틀러한테 체코를 프랑스와 영국 매난 회담에서 넘겨줄 때 그 대통령, 말하자면 뭐 대통령이었던 사람이 다른 나라로 피신해 있다가 그 잔당들이 다시 군인들과 함께 체코로 넘어오면서 파시즘적인 나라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이제 투표를 했었죠. 그래서 이제 투표를 해서 말하자면 대통령이 발생이 되면서 그 대통령도 역시나 파시즘으로 운행을 체코를 해 나가면서 굉장히 독재와 여러 가지 공산정권, 소련 지배하에 의한 저항의 소리를 내기 위한 이 내용이 프라하의 봄이라고 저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이제 재계, 우리나라 재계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세계 재계, 뭐 미국 재계, 일본 재계 할 것 없이 이 윌 브라이트의 책, 파시즘의 하나의 경고, 이 책은 한번 읽어볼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찌됐든 지금 최근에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굉장히 현란하고 굉장히 정신이 없고 교란스러운 것 같아요. 말은 뭔가 앞세우는데 내가 들여다보는 그것은 이게 아니다. 이게 민주주의, 말하자면 진짜 자유민주주의로 확실하게 끌고 가면서 이 일을 하고 있는 건가 할 정도로 의심이 가는 것들이 되게 많은 것이죠. 과연 이 정권이 물러나고 난다면 그 다음 정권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요? 예, 이렇게 많은 여러 가지 빚과, 예, 굉장히 빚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뭐 인터넷 간단하게만 치고 들어가도 현재 빚이 어느 정도인지, 예, 한 가구당 1인당 빚이 이제 올라가가지고 뭐 수천만 원을 호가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빚으로 우리나라가 지금 이루어지고 점점 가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좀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재계 여러분들이 지금 이 이끌어가고 있는 이 국가 정권에 의해서 이렇게 제도가 조금 불분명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재계 기업 재벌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굉장히 잘못 말하면 또 퇴출당할 수도 있고 또 잘못 말했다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예. 이 정권은 그냥 화나면 일단 수사를 시키고 검, 경, 아시죠? 검찰, 경찰, 뭐 국세청 이렇게 이제 세 개가 가장 중요한 인물인데 뭐 꼼짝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제일 취약한 사람들이 재벌들이고 또 재벌들이 못돼 먹은 일도 사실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근데 뭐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세계의 모든 재벌들이 다 못돼 먹은 짓들은 제일 많이 해요. 사실은 뭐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제가 뭐 조지 소로스, 워런 버핏, 짐 로저스 뭐 이런 사람들을 몇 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세 사람 다 좀 복골복이죠. 예. 그렇듯이 이 투자의 귀재들이 100% 중에 저는 항상 여러 사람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100% 중에 70%는 진실이 있을 수 있고 30%는 거짓말과 우리를 농락시키는 여러 가지 PR이 있지 않나. 말하자면은 PR이라는 거는 이제 방송 매체라든가 신문 매체에 의해서 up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FASCISM 하나의 경고. 예. 이게 작년 2018년 11월에 나온 책인데 한 번 정도 들여다보시고 저희의 현재 이 정권과 이 운행이 정말 제대로 돼 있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이 파시즘에 의해서 체코와 헝가리처럼 그 정권처럼 운행이 돼가고 있는 건지 점점 점점 더 안 좋게 몰락이 된다면 저희는 어떻게 될 건지 한 번 정도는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FASCISM 하나의 경고라는 책을 소개해 드렸습니다.